머릿말이라고 해서 가장 먼저 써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. 맨 마지막에 쓰셔도 되기는 하는데, 머릿말의 성격은 이 책에 대한 선언이 될 수도 있고 독자들한테 이 책은 이런 식으로 읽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고 가이드를 주는 성격이 있는데요. 내가 어떤 의도로, 어떤 과정 때문에, 어떤 사람들한테 읽히기 바라는 마음으로 쓴다. 이 책을 쓴 의도를 밝히시면서 스스로에게 목적성을 분명히 하는 머릿말을 써두시고 본문을 쓰기를 시작하시라고 제안드린 거, 겁니다. 이렇게 머릿말을 쓰고 나면 전체를 다 마무리하고 나서 다시 머릿말을 이제 책을 완성하는 과정에서 추가하고 수정해야 하기는 합니다. 그런데 어, 저는 이제 머릿말에서 내가 왜 이 책을 쓰고 어, 이 책을 어떤 난이도로 어떤 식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쓰는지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거, 짚고 넘어가서 본문을 쓰는 것과 아닌 거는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머릿말을 맨 처음에 쓰지 않아도 되지만 머릿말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책 쓰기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이죠.